이더리움의 창시자인 살아있는 전설, 비탈릭 부테린이 이번에 시바이누가 아닌 도지 코인에 대해 언급하며 화제를 모았죠. 바로 자신이 만든 코인인 이더리움과 비교하며 도지코인이 이더리움과 2위를 다툴만 하다며 극찬의 메시지를 남긴 건데요. 라이벌인 도지를 언급하며 여러분들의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닐 수 있는데 다행히도 시바인의 시세는 도지와 함께 소폭 상승했습니다. 최근 들어 일론 머스크도 도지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SNS에 게시하며 도지코인의 상승세는 멈출 줄을 모르고 있는데요. 이 와중 드디어 시바인의 창립자인 쿠사마시토시가 움직였죠. 히마이누의 홍보를 위해 이번 도지코인 사태를 지켜본 뒤 비탈릭 부테린에게 직접 회동 요청을 한 것인데요. 아무래도 유행과 대중에게 민감한 밈 코인의 특성상 유명인의 언급만큼 시세를 폭등시킬 만한 게 없거든요. 근데 이게 밑도 끝도 없이 회동 요청을 한건 아닌 게 히마이누는 이더리움 체인인 ERC20 내의 부동의 1위 코인입니다. 쿠사마는 부테린에게 10분 피치로 왜 시바이누인지 보여드릴 기회를 얻고 싶습니다 라고 했어요 궁극적으로 이더리움의 기술, 커뮤니티, 거버넌스 그리고 상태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사실 근데 쿠사마 입장에서는 조금 배신감이 들것 같기도 해요 이더체인 내에 있는 시바이누보다 라이벌이라고도 불리는 도지코인을 말 그대로 샤라웃 해줬으니 아무튼 쿠사마가 요청한 회동이 잘 성사돼서 비탈리 부테린이 시바이누도 언급해주고 시세도 폭발적으로 상승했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이런 좋은 상황에도 전문가들은 시바인 후 1달러 도달 확률이 굉장히 낮다고들합니다. 왜일까요? 시바인의 가격이 지금부터 1달러 환율 계산해서 1,390원이라고 치면요. 자, 이게 바로 현재 가격부터 1달러 도달까지의 결과값인데, 자 이렇게 나옵니다. 56,642배. 이게 배수입니다. 퍼센테이지가 아니라요. 배수예요. 배수. 자 이걸 퍼센트로 하면은 곱하기 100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은 어떻게 되나요? 566만 4200%가 올라야 1달러의 가격이 된다는 겁니다. 정말 소각량이 90%라도 하지 않는 이상 이 가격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가격에서 현재 가격에서 충분히 5배, 10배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배선도 다가오고 곧 유동성 넘치는 금리 인하도 단행이 되니 너무 1달러 뭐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지켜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바이네에 대한 많은 것들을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주목해야 될건 따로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완만하게 움직이는 시바인에 반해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뭐100% 200%씩 야금야금 오르는 코인들인데 해당 코인에는 정말 아무런 호재가 없는 데도 불구하고 세력이 작정하고 은밀하게 몇 백%씩 올리는 코인들입니다. 이게 의혹이 아니라 실제일 수밖에 없는 게요. 일주일이 지나면 뭐 몇십% 프로, 많게는 350%까지 급등을 하는데 세력일 수밖에 없죠. 아무리 호재가 있다 한들 이렇게 급등 시켜버리는 게 말도 안 되는데 호재가 있으면 점차 점차 시장 참여자들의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며칠에서 한달 정도 시간을 두고 오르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빠르게 급등 시키는 거 보면 분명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이 된 사례가 있어요. 국내 3위 거래소인 코인원의 전 임원이 21개의 시세 주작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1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세력 관련해서 리서치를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거든요. 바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맞는 걸로 의심되는 사이트인데요. 자, 바로 이 사이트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그림 같은 걸 전시하는 사이트인가 싶었는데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사토시 나카모토로 돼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요. 자웬 이상한 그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그림에서 계속 넘기다 보면요. 어 I'm on image title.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설명해 달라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 무슨 사이트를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옆으로 가도 가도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혹시 뭔가 그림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싶어서 이제 유심히도 들여다봤는데 뭐 특이한 점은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오니 이상한 백룸 같은 소름끼치는 그림과 함께 안녕 여기는 어떻게 알았니? 자 뭐가 됐든 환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있고요. 이 사이트에 대해서 쭉 소개가 나와 있는데 뭐 별다른 점은 없어 보여요. 대충 뭐 30년 이상, 30년 이상 여력을 갖고 있고, 많은 미술품들을 취급한다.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이름과 이메일을 적고, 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런 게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까지가 끝 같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밑에, 밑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클릭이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이런 데에 숨겨놔서 사람들이 접근을 피하려던 것 같은데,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이상한 가면과 함께, 경고, 관리자 외에 액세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죠. 뭐볼 거는 다 봤고 뭐 딱히 누르는 것도 없고 뭔가 치는 것도 없길래 아 여기서 막히나 싶었는데 아, 오른쪽 밑에 이렇게 쬐끄만한 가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면이 덩그란이 하나 있더라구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또 클릭을 할수 있습니다 와 갑자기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누르라고 해놓고 눌러지지도 않고 무슨 무브엑스 월렛이라고 지갑 주소가 이렇게 덩그란이 있더라구요 어, 확인해 보니까 어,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코인의 역사 같은 게 조금 써 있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내용은요. 10 비트코인을 2009년 1월 12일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피니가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이죠. 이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중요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뭐 11년도 이쪽을 볼게요. 11년도에 뭐 30달러 이상, 30달러 이상 오른다고 되어 있고요. 14년도에는 대규모의 이동으로 1,000달러까지 갈 거다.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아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 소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상한 게 17년 18년 이 사이에 14,000달러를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이 2만 달러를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를 보면은 자 19년도에 19년도에 세컨드 사스 두 번째 사스가 올 것이다 그러면서 4만 달러를 갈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 사스면요 코로나죠 코로나 코로나 자 여러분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 21년도에 비트코인 6만 달러 그냥 넘었는데 자 여기서는 4만 달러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오른 거죠 자볼건다 봤으니 이제 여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요 아까와는 조금 다른 갤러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조금 섬뜩하게 선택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선택하지 말라 진짜 누가 봐도 수상하죠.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꼭 하지 말란 거 하다가 죽는 사람도 봤는데, 아 아무래도 호기심이 쏙 끄시다 보니까 좀 눌러 봤는데요. 자, 이 글이 뭐가 글이 나와 있어요. 일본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지코인. 도지 코인, 도지. 알트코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날짜를 보시면 21년도 21년도 4월 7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제가 일본어를 좀잘 못해서 이거를 번역을 돌려봤는데, 자 차례대로 개날을 축하합니다. 소셜 미디어의 테스트 판에 참신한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대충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거면 밈코인이고요. SNS에는 셀럽들이 있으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맞는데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때가 21년도 4월 7일이거든요. 보시면 은 여기 쓰여진 대로 도지코인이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 시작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SNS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다 보니까 올라갔잖아요. 정말 그대로 이 날부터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거를 보시면요. 자, 뒤로 넘어와서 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면요. 이거는 21년도 10월 2일에 쓰여진 글인데, 시바의 뉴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쓰여진 걸 번역해 보면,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15일 이내 우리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입니다. 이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때, 이때죠. 이때가 10월 2일인데 15일 이내에 정말 미친듯이 상승해준 걸 확인했습니다. 이 작성자가 누군지는 몰라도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은 분명하죠. 자 다시 돌아와서 왼쪽 걸 클릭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23년도 1월 1일날 쓰여진 글이고요. 봉클 코인에 대한 글입니다. 새해 1월 1일 해피 뉴 이어 자 이번에는 봉클 코인 이 코인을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작임을 자 이렇게 번역이 됐거든요. 자 역시나 2023년, 2023년에 이데이트쳤던게 바로 봉크죠. 7,300%가 넘게 올랐습니다. 쓰여진 날짜 1월 1일 이후로 정말 인생을 바꿀 만큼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말고도 정말 뭐가 많거든요. 자 솔라나도 있고 주자루 인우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뭐 사실상 그땐 그랬지 정도라서 자 제일 마지막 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이글 같은 경우에는요 2024년 6월 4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자6월주면 얼마 안 됐어요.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달 안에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 중심에는 RWA가 존재한다. 6천 배의 미친 상승. 이것이 마지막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거든요. 요즘 RWA 코인, RWA 코인 하면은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기관이 관심 있어 하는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번 불장 수혜주로 RWA 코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6천 배 상승이라고 하면 정말 꿈도 못꿀 정도의 수익이라 제가 이 코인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게 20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이미 누군가 지금 눈치채고 일주일 만에 지금 거의 80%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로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 몇달 전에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6천배가 아니라 3천배, 1 천배만 가져도 밥한끼 먹었다 치고 만 원만 넣잖아요 그럼 천만 원이고요 10만 원만 넣어도 1억입니다 제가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하고 6월 4일날, 6월 4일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정말 무수한 우연이 있었지만 뭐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수익이라고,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자, 남겨주셨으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519-9980 자, 여기로요. 수익 완료. 수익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분한분이 사이트에 나온 향후 6,000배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명 한분한분 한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꼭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수익 완료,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이상한 사이트 탐방해 봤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새벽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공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인지는 모르겠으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다 딱딱 맞아떨어지기는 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요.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